이 가게는 자전거 주차장이 있다. 어, 또, 또 다른 우동집인데. 이야, 씨. 냉우동 어떻게 시키지? <laughs> 불을 짭짭. 냉우동도 한번. 뜨거운 게 더 맛있다. 일본의 백오십 엔, 종류가 백삼십 엔. 리쓰린 공원은 오백 엔. 진짜 뭐 미야자키 하야오 딱 그 애니메이션처럼 뭔가. 와.
はい、正面原神鏡もお気づきだとは思いますが、ちょっとばかり低くございますね。
어.
頭気をつけて。はい、ただ、座っている限り、これ実は当たりません。はい、大丈夫でございますよ。
반짝반짝거리네, 반짝반짝. 녹차 빙수가 칠백오십 엔. 음, 맛있네. 달달하다. 스시. 이렇게 한국어 메뉴판도 있어. 고구마 소주를.
이 정도는 돼야지.
한국 사람은 얼음이 낫다. 음, 이게 더 세. 이게 맞아. 랑 그냥 오징어의 차이가 뭔가 한번 볼까? 음, 음, 다르긴 다르네.
달라?
음, 근데 뭐가 더 맛있는 거지?
먹어보자. 내가, 내가 뽑아줄게.
가자. 그래, 빨리 뽑아줘.
가자. 돈 먹는 거 아니지?
아니, 아니, 아니. 돌려, 돌려, 돌려. 어, 얘들 다 알고 있네.
오, 나왔어.
눈치 깠어, 소리 듣고.
야, 일단, 야, 야, 잠깐만. 어, 야, 던져봐. 내가 던져?
어? 어, 던져봐.
세 개만 던져볼까?
오!
오, 야, 싸우는 거 봐.
오! 어? 뭔가 내식 전에 왔어야 됐네? 딱, 딱 귀칼집이야.
기메레 칼날집이구만.
그러네, 딱. <clears throat> 이리 오너라.
일어나라.
개어 없느냐?
어, 사람 있어.
아, 있어? 일본 감성이다. 야키토리 전문점.
깜빠이.
간빠이. 짠. 간빠이.
깜빠이.
<laughs> 빠이.
깜빠이.
간빠이. 마지막 진짜 짠. <laughs> 간빠이.
깜빠이.